네. 제가 어떤 지금 현 시대에 성모님이 하시는 것, 교황님이 하시는 것에 대한 이야기들을 종합해서 내드리는 결론이기 때문에 그렇고, 그렇게 가실 때 제가 이렇게 지원 사격을 해드릴 수 있죠. 근데 뭐 제가 하는 게 아니라 또 누구 거예요? 제가 다 교황님 걸로 다 해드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아무튼 제가 이 얘기를 하다 말았는데, 여기를 보면 첫 번째가 이제 주님과의 친밀함이고 너무 당연한 얘기죠. 두 번째는 자기 인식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알아요? 자신에 대해서. 되게 중요한 주제예요. 여기 보면 아까 제가 어디 있나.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정말 뭘 원하는지도 모르는 채 아까 자동장치로 막 가잖아요. 그러니까 요즘 아이들이 심각해진 상황이 뭐냐면 그냥 자동장치가 돼버렸죠. 끝나면 뭐 일어나면 뭐 뭔가 자기를 마주할 시간이 없어요. 손에는 핸드폰이 들려있고 해야 할 학업들로 가득 차 있죠. 그래서 아이들이 결국 하는 얘기가 뭐죠? 나 그냥 귀찮아, 하기 싫어, 아무것도 안 할래. 그죠? 그러니까 뭐라 그럴지, 여기 보면 그냥 단순히 자기가 뭔지를 모르는 채 사랑받기 위한 어떤 스펙들을 쌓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됐을 때 뭔가 자기가 될 거라고, 꿈을 이뤘을 때 자기가 될 거라는 이 착각 속에서 와르르 무너지는 현대 아이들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네. 특히 이제 미디어를 보면서 다 따라하잖아요. 그렇죠? 다 따라하잖아요. 어디가 좋대더라 하면 가고. 그래서 이거를 보면 여기 자기인식 부분에서는 그냥 가만히, 그래서 이게 사람들이 지금 기도를 힘들어하는 이유가 그 부분인 거예요. 멈추면 온갖 내가 익숙하지 않았던 감정들이 밀려오는 거예요. 억울해, 상처에서부터 온갖 질문들과 마주해야 되니까. 근데 여기 보면 양심성찰에 대한 얘기가 꼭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기도하는 사람, 피정 같은 데 가면, 특히 영신수련을 가면 항상 이제 강조하는 게 뭐냐면, 적어도 자기 직전에 고요하게 하루를 돌아볼 시간을 가지라고 해요. 예, 그러면서 보면 이런 거죠. 아, 오늘 내 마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었지? 오늘 아침에 일어나면 내가 못 느꼈지? 어떤 기분이었지? 왜 그랬지? 나는 하루 동안 예수님과 어떤 대화를 나눴지? 근데 이런 질문을 하다 보면, 아, 그동안 이런 걸 한 번도 안 하고 살았구나라는 걸 알게 되죠. 그냥 일어나면 뭐 날씨 체크하고, 그죠? 뉴스 체크하고, 뭐 확인하고, 그냥 이걸로 가득 차 있고, 이제는 스마트폰 때문에 더 자신을 알 수 없게 됐죠. 네. 저도 쉽지 않아요. 전 또 유튜브를 또 제가 하기 때문에 자꾸 뭘 확인해야 되는 상황들이 와요. 미치겠어. 어떨 땐 그만하고 싶어. 댓글창을 없애버릴까? 라는 생각도 해요. <laughs> 왜냐면 자꾸 확인해야 되니까. 왜냐면 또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예요. 오늘 무슨 일이 있었나? 무엇에 나는 그렇게 반응했나? 나 뭐 때문에 슬퍼했나? 무엇이 나를 기쁘게 했나? 무엇이 나를 나빴나? 그래서 이 핵심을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기도와 자기인식으로 우리는 더욱 자유로워집니다. 자기가 누군지도 모르면서 자유로울 수는 없는 거예요. 이 자유는 뭘 할 수 있는 자유가 아니라 자유란 나 자신을 완성하는 데 써야 되려고 주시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난 자유를 원합니다.
근데 이게 이런 걸 우린 배우지도 못했어. 그냥 자유, 자유 외치고 평등, 평등 외치기만 했지 그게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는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는 거야. 자유 안에서 성장하는 것입니다. 이것들이 그리스도인 실존의 기본 요소이며 삶에서 자기 자리를 찾기 위한 소중한 요소입니다. 아마 교황님도 이런 걸 가르치는 게 되게 속상하실 것 같아요. 저는 그래요. 왜냐하면 사실 이거 다 이렇게, 원래 이렇게 살았던 거거든요. 우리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원래 이렇게 살았어야 되는데 이 그리스도교의 아름다운 가치들이 지금 다 뭉개지고, 여러분 그리스도교의 예수님 성경에서 인생을 배워요? 여러분이 만약에 인생에서 뭐 노년에 대해서 알고 여기 어르신들이 조금 있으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예를 들면 내가 나이가 먹어가고 병 들어가고 또 늙어가고, 여기서 여러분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겠습니까? 있어요, 없어요?
새로 찾아간다고
스스로. 스스로 어떻게 찾아요?
새로 삶이
그걸로 충분할까요?
얼마나
아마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만 어느 순간에 정말 어떤 뭐 치매가 온다거나 걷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온다거나 누군가가 내 똥오줌을 받아줘야 되는 처지, 혹은 목줄을 끼고 내가 그렇게 연명해야 되는 처지가 만약에 왔을 때, 만약에 그러면 그 상황에서도 존재의 의미를 찾을 수 있을까요? 스스로?
그때 여러분이 하고
물론 이제 뭐 인간극장이나 이런 데서 나름대로 극복하고 살아가는 방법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보세요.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 예수님한테 묻고 예수님께서 그 상황을 허락하시고 예수님께서 어떤 의미를 주시는지에 대한까지 배울 생각을 잘 안 해봐요.
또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결혼했을 때 그냥 좋아서 결혼하지만 사실은 혼인에 대해서 배워야 됩니다. 아버지로 산다는 것, 엄마로 산다는 것, 자녀를 키운다는 것에 대해서도 배워야 됩니다. 근데 이거 가르쳐주는 사람들이 있나요? 근데 이거 어디서 배울 수 있죠? 그리스도교 안에 다 있어요. 그리스도교 안에는 인생의 시작에서부터 죽음에까지의 모든 지혜가 담겨 있는데 우리는 그게 그리스도교 안에 있다는 것조차, 배운다는 것조차 사실은 모르고 그냥 어떻게 보면 예를 들면 부부들이 뭔가 문제가 생길 때 그걸 기도하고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졌으며 이걸 어떻게 지혜롭게 극복해야 될지 하느님의 말씀과 교회 가르침에서 그걸 받아들여서 해야 되는데 우리 보통 어떻게 하죠? 네. 친구한테 전화해서
친구한테 전화하면
안 되죠?
부부 전화로 싸우면
근데 다 하잖아. 야야야야, 내가 오늘 속상해가지고 속상해서 막 짜짜짜짜짜 얘기하고, 그래 나도 그래 짜짜짜짜짜 얘기하다가 그 사이를 좁히지 못하고 망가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교 안에는요, 여러분이 겪는 모든 어려움에 대한 지혜가 있습니다. 네, 진짜예요. 그래서 이 식별에 대한 교리교육 하기 전에 했던 교육이 뭐냐면 노년에 대한 교리교육이었어요. 노년에 대한 교리교육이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그걸 못 누리고 있다라는 거죠. 못 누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익숙한 건 뭐예요? 미디어가 우리한테 주는 거. 50대 땐 꼭 이걸 해라. 50대 때 해야 할 10가지. 뭐 60대 때는 이것을 해라. 뭐 이걸 먹어라. 이걸 먹지 마라. 뭐 이런 것만 좋아하는 거예요.
정작 삶을 성장시키고 깊이 있게 하는 뭔가에 대한 이야기들은 결국에는 저도 그 싸움이었어요. 사제서품을 받았잖아요. 그죠? 사제서품을 받았는데 사제가 되고 싶어만 했지. 어떤 사제가 되고 싶어만 했지. 우선 사제가 돼야 되겠고, 야, 잘 버텨서 신부가 돼야겠다, 씨. 야, 씨. 그리고, 야, 어떤 신부 참 멋있다, 뭐, 그죠? 아, 이런 사제가 돼야겠다 라는 것만 했지, 정작 사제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그닥 배운 게 없었어요. 이게 극명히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게 뭐죠? 사제들의 어떤 병이 나는 사제에서부터 스스로 그만두는 사제들이 너무나 많아지고 있는 현상. 네. 근데 이것도 다 이미 있는 거예요. 사제들에게서, 제가 모든 사제들에게 만약에 말할 기회가 있다면 성모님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 성모님 없이는 사제직을 유지하기 어렵다. 네. 묵주기도 없이는 사제직을 유지하기 어렵다. 단순히 이럴 땐 이렇게 저럴 땐 이렇게 라는 걸로 사제직을 유지할 수 없다. 수많은 신자들과 만나야 되고 때때론 가까이, 때때론 거리두기, 때때론 냉정하고 때때론 따뜻해야 되는 이 사제직을 단순히 인간적인 지혜와 원칙과 처세술로는 절대로 유지할 수가 없다. 그뿐만이 아니죠. 신자들은 점점 이제 나이가 들어가고 성당을 떠나고 있고 사제들은 자칫 반복되는 미사, 성사 안에 갇혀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의미를 찾아요, 못 찾아요? 못 찾아요. 맨날 똑같으니까. 맨날 똑같은 사람들이 앉아있고 그러지만 서로 막 싸우고 있고 아무 변화도 없고 이러면 이제 제가 이 얘기를 왜 하겠어요? 여러분의 삶도 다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그죠? 여러분도 늘 직장에 다녀야 되고 똑같은 사람하고 똑같은 일로 싸우고 있고, 그죠? 각자 기도 속에서 지혜를 내 삶에 적용할 수 있어야 되고 내 삶을 무너뜨리는 악과 이를 악물고 싸워야 되고요. 매 순간 식별해야 됩니다. 이게 뭐지? 지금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서 어떤 지금 선물을 주고 계신 걸까? 를 알아차려야 됩니다. 때때로는 선물이 아닌 것 같지만, 재앙 같지만 사실은 선물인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에 제가 강론했던 주제가 내 몸의 가시였어요. 바오로 사도가 가시 좀 빼달라고 그냥 안 빼줘. 근데 그걸 통해서 바오로 사도가 뭐라고 고백하죠? 내 약점을 자랑합니다. 내가 약할 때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 의미를 알아차리는 거예요. 내가 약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힘이 내 안에 머물 수 있도록 뭐 한다 그랬죠? 내 약점을 자랑한다 그랬어요. 그 바오로 사도는 그리스도의 힘이 내 안에 머무는 방법을 알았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여러분에게 그리스도의 힘이 여러분 안에 머물 수 있는 방법을 깨우친다면 여러분은 누구보다 강하죠? 악도 이겨낼 것이고 모든 어려움도 그리스도의 힘으로. 예수님이 진 게 있나요? 예수님이 패배한 적이 있나요? 죽음도 이기는데 그럼 여러분이 두려워할 게 뭐가 있으며 패배하면서 슬퍼하고 울고 불고 우울해하고 투정 부리고 불평하고 할 게 뭐가 있어요?
제일 어려운 와가지고
네. <laughs> 오늘 바가지를 두 배로. <laughs> 아무튼 제가 아까 강론 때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 강론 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사회가 이미 가장 좋은 게 있는데 계속 찾아다니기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거 찾지 마세요. 예수님한테 다 있어요. 예수님께 다 있어요. 근데 <laughs> 자꾸 찾아다녀. 엉뚱한 거. 날 만족시켜주는 거. 그냥 엄마, 제가 그랬잖아요. 그냥 엄마 품에 안겨서 어머니, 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저 자신도 모르고 지혜도 없고 식별도 못하고 악마는 두렵고 유혹에도 약하고 전 병들고 늙어가고 배운 것도 없고 그냥 계속 낮춰. 또 뭐 있죠? <laughs> 사실. 사실이면 좋지. 사실대로 얘기하면 되니까. <laughs> 그래요, 어머니. 도와주세요. 시키는 대로 할게요.
이거 자체가 성숙한
<laughs> 그게 바로 엄마 품에서 이제 피난처잖아요. 성심은 피난처가 되고 하느님께 가는 길이 될 것이다. 네.
아멘.
그 단순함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히 뭐 저의 영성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이제 이런 강사들이 제일 조심해야 될 건 개인적인 체험이에요. 개인적인 영성이에요. 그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지금 성모님께서 주신 메시지고 지금 현실을 진단한 뭐 교황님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특히 여러분이 특히 유혹에 많이 빠져 있잖아요. 유혹에 빠져 있고 온갖 나쁜 것들이 내 삶에 깊숙이 들어오고 있다면 대부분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기도와 단식. 기도와 단식이고, 근데 여기 반드시 곁들여야 되는 것은 소명을 찾은 삶입니다. 대부분 이 유혹에 꽉, 어떤 중독에 꽉 잡혀 있는 경우는 대부분 어떤 경우냐면 체념 상태, 그냥 불평 상태, 짓눌린 상태, 그냥 아유 뭐 내가 뭐 그냥 좋을 것도 없고 나쁠 것도 없고 <laughs> 그러니까 성령께서 이끄시는 뭔가가 없는 그 뜨거움, 갈망, 선포 이런 것들이 사라진 상태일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아무리 예를 말하자면 계곡에 이끼가 계속 끼잖아요. 근데 그 이끼 제거하면 뭐예요? 또 끼죠? 또 빼야지. 그쵸? 그런 거예요. 유혹은 그런 겁니다. 제가 경험했을 때 제가 보면 이제 온갖 것들에 유혹에 당하고 있는 경우들은 대부분 이런 케이스들이 많다. 이미 믿음에서 패배했고 희망을 빼앗겼기 때문에 악마가 들어오기 쉬운 어떤 영혼의 균열들이 가 있는 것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면서 끝내면, 여러분 지금 이 공동체 있죠? 이 성모울타리 공동체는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갈 성령께서 어디로 이끄시는지를 여기서도 식별해야 돼요. 끊임없는 기도, 경청을 통해서 나아가야 됩니다. 여기도 안 그러면 이 배는 위기에 처하게 돼요. 각자 기도도 열심히 해야 되지만 함께 기도하면서 서로 이야기를 듣고 아픔도 듣고 나아갈 방향도 찾는 아름다운 공동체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고맙습니다.
성모 울타리 이레 우리 밀빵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참 빵 잘 만들어요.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 우리밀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2, 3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2, 3일은 또 되더라고요.
예, 냉동실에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 우리밀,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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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